이제 올 봄에 또 나무 문의가 계속 되고 있어서 올 봄에 좀 나갈 나무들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골든스마라그는 이제 작년 가을에 영상을 보시고 오셔서 이제 큰 것들은 다 예약을 하고 가셨어요. 그래서 가을에 예약을 하시고 이제 올 봄에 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상차를 끝내고 이렇게 왔습니다. 저기 뒤에 아까 보여드렸던 건데 저기 뒤에 골든스마가 다 빠지고 현재 나무 사이즈들은 이제 한 20cm 정도 나오거나 좀 들어가 보면은 30 정도, 이렇게 30 정도 나오는 사이즈가 있고요. 골든스마라그는 올해 큰 사이즈들은 이제 완전히 끝나서 조금 한 20cm 정도 나오는 애들밖에 지금 안 남아 있고요. 지금 바로 옆에는 이제 스카이로켓. 스카이로켓은 이제 평균적으로 이 사이즈가 나와요. 한 40 이상, 40 이상 평균적으로 이 사이즈 나가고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스카이로켓도 이제 작년 가을에 좀 컸던 것도 이제 전부 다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는 이 사이즈밖에 없고요. 바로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이제 지금 정리하고 계시고, 여기도 이제 뒤에 이제 4톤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차까지 완료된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문그로우인데 작년 가을에는 엄청 좋았었잖아요. 지금 보시면 좀 빈약한 게 이제 작년 가을에 이제 영상이 올라오고 두 분이서 이제 문그로우를 싹 다 가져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자마자 바로 옮겨 심어서 올해는 이거 봄에는 못 나가요. 봄에는 못 나가서 보시면은 예, 뿌리가 아직 안 돌고 있습니다. 이제 조금씩 돌고 있긴 한데 아직은 안 돌고 있어서 저희 올해 이제 120L 포트 문그로우는 이제 수량은 없고요. 이제 3치나 4치 요 사이즈만 이제 지금 문그로우는 남아 있고요. 바로 남아있는 게 여기 에메랄드 그린, 에메랄드 그린이고, 에메랄드 그린은 이제 평균 30으로 나가요. 요렇게 30. 요 사이즈나 이제 뭐 요 사이즈, 뭐 잘 큰 것들은 뭐 40도 있고, 우리도 보여드리면은 이제 요렇게 저희가 처음에 식재했을 때 외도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식재를 해놨어요. 여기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이런 애들은 이제 수형도 엄청 잘 나왔죠. 뿌리도 요렇게 지금 그린은 여기랑 이제 바로 여기 옆에 그린은 여기까지 이렇게 쫙 있고요. 여기랑 옆에 동까지 이렇게 지금 그린이 있고, 그린은 아까 말했다시피 평균 한 30 정도로 나가요. 뭐 요렇게 해서 잘 큰 것들은 뭐 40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뒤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지금 에로우예요. 에로우는 여기랑 이제 아랫동까지 있고요. 에로우도 지금 요렇게 나무는 괜찮죠. 뭐 큰 거는 5, 60 사이즈로 나가고, 이런 식으로 뿌리도 잘 들어왔고요. 보통 이제 40 이상으로 나오고 있어요, 에로우는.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제 블루 엔젤도 있는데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색이 지금 너무 잘 올라왔죠? 지금 여기 앞에는 이제 납품 나가고 작은 애들을 앞에다 빼놓고 있어요. 그래서 앞에 애들은 좀 작고요. 보통 이제 납품 나가는 애들은 이제 이 사이즈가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뭐 40, 거의 다 40 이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40 이상이고, 뭐 뿌리는 아까 늘 말하지만 저희는 뿌리 안 좋은 거는 절대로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 이제 엔젤, 그 다음에 저기 이제 골든브라반트가 있는데, 골든브라반트도 지금 나무는 굉장히 크고 있어요. 오늘 이렇게 이제 저희 120에 포트를 소개를 했는데, 이제 택배도 보내드리고, 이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이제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요. 뭐 직접 오시거나 이제 뭐 많이 하시면 더 이제 저렴하게 드리고 있고, 택배 발송도 이제 꼼꼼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나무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